네, 안녕하세요. LDK 수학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강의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드디어 이제 3학년 2학기 시험 대비 특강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시험 대비 특강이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지 그 강의 계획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시험 대비 특강은 총 8강으로 구성이 될 예정인데요. 자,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. 자, 일단 3학년 2학기가 지금 총 4단원, 5단원, 6단원 총 3단원으로 되어 있는데요. 4단원은요, 삼각비입니다. 삼각비 먼저 개념부터 차근차근 완벽 꼼꼼하게 점검해 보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 문제풀이, 아주 어려운 쉬운 것부터 어려운 문제풀이까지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3, 4, 5, 6이 총 5단원인데요. 5단원이 좀 길기 때문에 5단원이 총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원의 성질 중에서도 일단 첫 번째로 원의 성질 나오는 것 부분 있고요. 현의 길이, 현의 수직 이등분선 이런 거 나오고, 그 다음 원주각이라는 것이 또 나오잖아요. 그래서 총 두 부분은 나누어서 개념과 문제풀이 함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쵸, 통계가 있습니다. 원의 성질 말고 이제 6단원 마지막 통계가 이루어질 건데요. 1학년 때 배웠던 통계와는 좀 다른 내용입니다. 뭐 대표값 같은 경우에서는 그쵸, 평균 배웠지만 최초로 배우는 것이 중앙값과 최빈값 이렇게 있을 거고요. 그 다음 산점도라는 부분이 지금 올해 들어서 새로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것은요, PPT로 진행이 될 건데, 제가 개념 부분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PPT를 떠 놓은 다음에 이렇게 개념 강의에서는 PPT 떠놓은 다음에 이렇게 제목이 써져 있을 거예요. 그 제목의 밑에는 아무것도 써 있지 않습니다. 그 부분에 제가 필기를 할 거고요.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다음 문제풀이는 원래 하던 대로 비슷하게 진행될 예정일 것 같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이제 오늘 시험 대비 특강 강의 계획은 모두 마쳐봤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부터 이제 시험 대비 특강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